이게 제가 가격 잘못 본 줄 알았거든요. 503을 11,000원에 팔고 있습니다. 리바이스 플란넬 셔츠 예뻐서 봤는데 얘도 이제 20,000원대고, 제가 왜 영상 처음부터 동묘보다 싸다고 하는지 아시겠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박타입니다. 오늘은 또 대구에 나와 있고요. 저번에 대구 빈티지샵 시리즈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도 한 번 더 촬영하려고 왔습니다. 제가 한 대구 빈티지샵만 10개 넘게 소개해드렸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살 게 많고 남녀노소 누구나 즐기기 좋은 빈티지샵만 모았으니까 아마 여러분들 취향에도 잘 맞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특히 마지막 빈티지샵이 진짜로 제 최애 빈티지샵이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브이로그 시작하기 전에 착장 먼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요거 모자는 카라트, 그리고 이제 상의는 스크린스타즈 80년대 링거티입니다. 이거는 오늘 영상에서 나오는 마지막 빈티지샵에서 구매한 건데, 그리고 이제 팬츠는 컨트리 보이즈에서 구매한 90년대 USA 리바이스 팬츠입니다. 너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신발은 이제 말 안 해도 아실 건데 불독 하우스 빈티지에서 구매한 레드윙 8189입니다. 네, 이렇게 착장 소개까지 간단하게 해봤고 오늘 빈티지샵 진짜 동묘보다 저렴하니까 기대하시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샵은 더쿰입니다. 학생 시절에 가장 많이 구매했던 곳이고 저렴한 가격과 매장이 넓고 다양한 카테고리의 옷들과 여성분들이 살 것도 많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일단 들어오자마자 색상별로 옷이 모여져 있고요. 저는 이 varsity가 이쁘던데 가격 보니까 11,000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사이즈도 잘 맞았고 제가 왜 영상 처음부터 동묘보다 싸다고 하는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는 컨버스 가디건이 19,000원밖에 안 한다길래 바로 입어봤습니다. 컨버스 가디건은 태어나서 처음 입어봤는데 핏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여기에 이런 유니크한 아이템들 많으니까 기대하고 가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데님 자켓 보러 갔는데 여기에도 컨버스 데님 자켓이 19,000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여기에 재밌는 옷이 진짜 많습니다. 열심히 digging하다 보니까 11,000원짜리 데님 자켓 발견했는데 아니 이게 10,000원에 나올 수 없는 퀄리티가 아니지 않나요? 입었을 때 기장은 좀 짧긴 한데 사이즈만 맞았으면 진짜 샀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 유행하는 2세대 자켓도 있었는데 가격은 49,000원이었는데 안쪽에 보니까 selvedge 원단이었습니다. 물론 브랜드는 없지만 selvedge에 40,000원대면 충분히 메리트 있지 않나요? 이 옆에는 셔츠도 색상별로 있고 또 여기가 가방 맛집이거든요. 요런 가방 같은 건 이제 빈티지랑 매치하면 잘 어울릴 것 같고, <laughs> 그리고 옆에 리바이스 데님 팬츠 있길래 봤는데 이게 제가 가격 잘못 본 줄 알았거든요. 503을 11,000원에 팔고 있습니다. 11만원이 아니고. 보시면 이 원단의 결이랑 cinch back 디테일도 좋은 것 같은데 진짜 이 가격에 파시는 거면 진짜 너무 싸네요. 이 외에 데님 팬츠도 리바이스, 에드윈 등등 다양한 브랜드가 있고 또 여기 옆에 뭐 리바이스, 리, 빅존 등등 종류도 진짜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 샵은 오래 꼼꼼히 쇼핑할수록 꿀템 발견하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 에드윈 3세대 찾았는데 이렇게 예쁜데 가격이 39,000원 밖에 안 합니다. 저렴하죠? 박타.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샵은 리고입니다. 여기는 너무 저렴한 건 싫고 조금 좋은 옷들도 같이 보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빈티지 신발이랑 데님 팬츠가 많고 더쿰이랑 마찬가지로 매장이 넓고 여성분들이 구매할 것도 많은 샵입니다. 일단 매장 들어가자마자 딱 봐도 지리는 리바이스가 있길래 바로 달려갔는데 역시나 역시나 66501이었습니다. 아니 이게 <laughs> 원단감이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옆에 빈티지 샵에서 처음 보는 게 있던데 모모타로진이 있더라고요. 일본 여행 갔다 온 친구가 입은 건 봤는데 빈티지 샵에서는 좀 보기 드문 것 같습니다. 자세히 보는 건 처음인데 이 안쪽의 디테일이랑 이 시그니처 포인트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옆에 사무라이 진스도 있는데 이 뒷포켓의 스티치가 좀 뭔가 사무라이 <laughs> 같은 그런 느낌? 좀 이것도 예뻤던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다양한 셔츠랑 아우터가 있고 저는 바로 데님 팬츠 쪽으로 달려가봤습니다. 여기 옆에 쌓여있는 것부터 저기 탈의실 안쪽까지 리바이스가 엄청 쌓여있는데 리바이스 말고도 디키즈, 에드윈, 그리고 랭글러 이거 봤는데 페인팅이 묻은 게 너무 이쁘더라고요. 물론 여기가 리바이스 맛집이지만 전체적으로 워싱이 좋은 데님 팬츠만 가져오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리고의 특징이 빈티지 신발이 종류별로 진짜 많아요. 저번에 갔을 때는 진짜 50켤레 넘게 있었고, 그리고 이 안으로 또 들어가시면 다 여성분들 의류라서 여성분들도 남자친구랑 같이 쇼핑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구경하면서 이 커버올이 너무 이쁘길래 입어봤는데 초록색 코듀로이 칼라에 핏도 진짜 이쁘더라고요. 이 정도 퀄리티에 65,000원이면 딱 괜찮죠? 그리고 66501이 계속 눈에 아른거리길래 입고 와봤는데 기장감이 많이 긴 느낌이긴 하지만 그냥 예쁩니다. 그리고 이제 66501이라서 이제 콘밀 원단을 썼거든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입는 501보다 좀 더 드라이하고 탄탄한 원단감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두 번째 샵인 리고도 소개해드렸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때는 좀 저렴한 샵? 이런 느낌으로 비춰져가지고 좀 아쉬웠는데 이렇게 좋은 매물도 많고 가치 있는 제품도 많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빈티지 샵 들리기 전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유타로라는 곳인데 대구 최초의 돈코츠 라멘집이라고 합니다. 사실 중2 때부터 갔는데 이거는 저도 처음 한 사실이고, 메뉴도 이렇게 굉장히 다양하고 서울에 비하면 가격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도 지브리 감성의 일본 노래가 나와서 데이트 코스로 추천드리고, 저는 일본에서 먹었던 붓카케 우동이 너무 생각나서 여기서 시켜봤고요. 근데 이게 때깔이 진짜 영상에서도 잘 나오는데 면발이 진짜 탱탱하고 닭 튀김도 안 눅눅하고 튀김옷이 얇아가지고 같이 먹었을 때 좋더라고요. 좀 부끄럽긴 하지만 어릴 때 썸녀나 여자친구가 있을 때마다 갔던 곳이 딴 건 다 좋은데 음식이 나오는데 항상 오래 걸리더라고요. 기다리는 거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밥 먹고 카페는 대구 근대역사관 앞에 있는 넌테이블에 방문해줬습니다. 여기 근처에 불독하우스 앤 컴퍼니랑 컨트리보이즈도 있으니까 거기 들리실 때 잠깐 쉬어가기 좋은 곳이고, 고딩 때 여기 의자에 앉아서 옷 잘 입는 멋있는 형들이 다리 꼬는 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22살 먹고 이제 똑같이 느낌 있는 척 따라해봤는데 하나도 안 멋있네요. 박타. 마지막 빈티지 샵인 쿠로마메입니다. 여기는 일본 감성이 낭낭하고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무조건 여자친구를 데리고 가셔야 됩니다. 옷들도 저렴하고 유니크한 게 많아서 제가 오늘 샅샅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자마자 색감이 좋은 셔츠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아이비 스타일로 유명한 제이프레스 셔츠 봤는데 가격이 35,000원 밖에 안 합니다. 대박, 진짜 대박. 그리고 이 뒤에 폴로 셔츠는 55,000원이라서 약간 아쉬웠는데 이런 자수가 있더라고요. 이 자수 보고 아, 이 가격은 좀 인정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 이 뒤에도 이제 텍스처감이 좋은 샴브레이 셔츠도 많았는데 가격은 거의 다 35,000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진짜 셔츠 맛집인 게 리바이스 플란넬 셔츠 예뻐서 봤는데 얘도 이제 20,000원대고 리바이스 웨스턴 셔츠도 중간중간에 있더라고요. 이거 말고도 리 셔츠라든지 평소에 좀 안 보이는 그런 아이템들이 많아가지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스웨트셔츠 봐줬는데 아플리케 자수가 이쁘게 들어간 스웨트셔츠인데 가격이 35,000원 밖에 안 하고 이거는 또 혼다 스웨트셔츠더라고요. 자세히 봤는데 이 크랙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진짜 예뻤는데 28,000원 밖에 안 했습니다. 영상 보고 가시는 분들은 이거 빨리 구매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노스페이스 후드티랑 알파 인더스트리 후드티도 있었는데 요거는 52,000원 정도 했습니다. 상의는 어느 정도 다 보고 이제 데님 팬츠를 봐줬는데 일단 봤을 때 원단감이 다 좋더라고요. 데님 팬츠를 봤을 때 처음 보는 브랜드나 일본 브랜드의 데님 팬츠가 굉장히 많고 이렇게 좋은 풀카운트 데님 팬츠도 팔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데님 자켓 쪽도 봐줬는데 아, 이게 워싱감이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입고 싶어서 바로 입어줬는데 일단 사이즈감이 너무 좋고 가격도 4.8로 아우터치고는 굉장히 저렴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알파 인더스트리 자켓 있길래 이것도 입어봤는데 안쪽에는 camo 패턴이 들어가 있는 이런 디테일도 좋고 핏도 좋은데 이게 55,000원 밖에 안 한다고 합니다. 진짜 저렴한 것 같아요. 요즘 유행하는 레더 자켓도 입어봤는데 확실히 저는 얼굴을 가리니까 너무 멋있습니다. 진짜로. 이런 가죽 자켓 같은 경우에는 82,000원 하고 있었고, 마지막으로는 바브 맛이 나는 자켓 입어줬는데 이렇게 얼굴까지 했을 때 약간 일본 사람 느낌 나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가방이랑 여성분들 옷이 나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치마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리바이스 치마인데 워싱감도 좋고 백 포켓 부분이 진짜 너무 예뻤습니다. 사실은 제 여자친구가 이런 거 입어줬으면 좋겠는데 스타일이 완전 달라서 안 입더라고요. 안쪽에도 데님 자켓이 있었는데 진짜 예쁜 2세대가 있는 거예요. 근데 얘도 가격이 42,000원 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또 2세대가 있었는데 얘는 약간 리바이스 맛이 나죠? 찾아보니까 일본 브랜드인데 이렇게 샵 이름이랑 분위기에 맞는 처음 보는 일본 브랜드가 많아가지고 조금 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 다음은 프렉스타일이라는 브랜드인데 얘가 워싱감이 좋고 약간 리맛도 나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가격은 48,000원으로 저렴해가지고 바로 구매하기로 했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랑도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좋더라고요. 쿠로마메 워싱감이 좋고 약간 비싼 브랜드만 나는 데님 자켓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좋은 데님 자켓 찾으시는 학생분들한테 꼭 추천드립니다. 사장님이 박타 할인해주셔가지고 30,000원으로 <laughs> 엄청 저렴하게 구매해서 잘 입고 있습니다. 박타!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자주 가는 빈티지샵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소개한 곳 말고도 좋은 빈티지샵 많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제 예전 빈티지샵 영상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대구 내려간 김에 컨트리보이즈랑 불독하우스 앤 컴퍼니도 촬영했으니까 기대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너무 아파가지고 막 목소리도 안 나오고 침만 뱉어도 피가 나오고 <laughs> 좀 몸이 안 좋아가지고 이게 영상이 너무 밀려버렸는데 제 롱폼을 기다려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다시 꾸준히 올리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요즘 쇼츠에 악플 같은 게 달리면 그걸 대신해서 구독자분들이 악플러분들을 혼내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너무 든든하고 또 응원도 계속 해주셔가지고 진짜 자신감도 생기고 멘탈 같은 것도 조금 잘 관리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제가 봐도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면서 1, 2년 뒤엔 더 멋있는 패션 유튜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촬영한 영상본이 지금 대여섯 개나 있어요. 근데 아파서 편집을 못한 거고 올해 말에 진짜 이때까지 없던 대규모 빈티지 콘텐츠도 제가 기획 중이라 가지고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 영상은 컨트리보이즈로 찾아뵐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더더더 너무 감사드리고, 날씨 추우니까 감기 진짜 조심하시고 구독자분들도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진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